반갑습니다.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네, 행복한 일 퍼센트의 기부. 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일 퍼센트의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합니다. 네, 그 희망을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예상 낙찰가를 분석해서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강의를 듣고 낙찰을 받고 수익을 발생시킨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행복한 일 퍼센트에 한번 기부 동참해 보십시오. 분명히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의 수익이 훨씬 더 행복하고 빛날 것입니다. 자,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광역시 진구 연지동에 있는 연지자이 일 차 아파트입니다. 물건 종류는 아파트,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칠 평이고 대지권은 십이 점 이 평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 자, 사건 접수가 작년 시월 정도 됐고, 자, 그리고 팔월 일일 날 일 차 진행됐습니다. 약 십 개월 정도 소요됐습니다. 감정가 사억, 사억 삼천육백. 자, 그러면 이 가격은 작년 시월 달 정도의 예, 가격일 겁니다. 자, 현재는 유찰돼서 삼억 사천팔백팔십만 원. 음, 그 소유자와 채무자는 같은 사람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물건이 어떻게 생겼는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파트는 어, 건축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 보입니다. 네, 이렇게 네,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방향이 남향을 보고 있는 세대라면 네, 같은 이 단지 안에서도 자, 이런 물건들보다는 조금 더, 어, 네, 이런, 이런 물건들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이게 높을 가능성이 높죠. 자, 그럼 경매가 진행되는 동안 어떤 사건 접수 내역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예, 채권자 보증서 제출, 뭐 보증서가 많았네요. 자, 보증서 쭉 제출했고, 자, 등기필증 제출, 자, 집행관의 현황조사 보고서 제출, 현황조사 보고서 제출, 감정평가서 제출, 교부청구, 채권계산서, 어, 자, 여기 보면 기타 권리신고 하나 있고요. 예, 요거 나중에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권자의 어, 우선 배당 동의서 제출, 뭐 기일 지정 신청서 제출, 어, 뭐 특별히 낙찰자에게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이해관계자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십 층 중에 십일 층, 예, 중층인데, 어, 이 정도면 층이 나쁘지 않다. 자, 그리고 사용승인은 이천칠 년, 자, 칠 년 같으면 십이 년 됐네요. 십이 년, 십이 년 된 아파트입니다. 도시가스, 여기 보시면 연지초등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한다. 아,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 인근의 시내버스 정류장 소재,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 어, 전반적으로 남동 하양 경사지대에 위치한 부정형 토지, 아파트의 건부지로 이용 중이다. 단지에 가로망 정비되어 있으며 진입로 상태는 보통하다, 보통이다. 자, 이런 아파트인데, 자, 이 지역은, 어, 부산 시민공원 때문에 인기가 높은 아파트고, 이 지역 전체의 어떤 주거 환경은, 어, 부산 안에서도 대단히 인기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어, 경매에 거의 나온 적이 없는 아파트로서, 어, 이 관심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제 분석을 하는 겁니다. 아, 물건 자체는 하자 없습니다. 하자 없고, 어, 누가 점유하고 있는지, 예, 그것이 낙찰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예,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예, 주식회사 노블, 뭐 캐피탈 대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오백억, 예, 터무니없이 낮은 금액으로 어떤 전세권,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전세권 등기. 자, 이것은 실제 거주하고 있다기보다는, 어, 그들의 어떤 소유자와 채권자의 채고, 채권 채무 관계에 대해서 어떤, 어떤 담보적인 성격을 가, 가, 더 갖추기 위해서, 예, 담보에, 담보를 더 갖추기 위해서 어떤 그 전세권 전부에 대한, 어, 전세권 전부 설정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근저당, 어, 손해보험, 추가 이 차로 근저당, 그리고 전세권, 그리고 또 근저당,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임의 경매, 자, 이, 이 대부회사에서 이 두 번째 근저당에서 신청했습니다. 보시면 말소 기준 권리는, 어, 이 첫 번째, 자, 이것이 말소 기준 권리고, 이 권리 이후의 모든 등기는 다 말소됩니다. 네. 근데 어쨌든, 어, 이 대출, 이 두 개를 어떤 금융거래를 하면서, 어, 여기서, 음, 어, 담보 강화를 위해서 전세권, 어, 설정 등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자료 한번 보겠습니다. 에, 매수인에게 인수하게 될 부담, 매수인이 낙찰을 받으면, 어, 등기상에 인수사항은 없습니다. 예, 전부 근저당들이고 선순위 근저당이 있기 때문에 이후에 모든 근저당은 말소되고 기타 다른 권리도 말소될 겁니다. 자, 관리비는 연체됐을 가능성이 높죠. 높습니다. 예, 소유권자 가족이 점유하고 있다면, 예, 낙찰가와 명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관리비 연체는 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이것은 조사해서 대비하셔야 됩니다. 각종 공과금은 관리비 포함인지 아닌지 관리실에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어, 임차인은, 어, 이 채권자로 되어 있는데, 에, 이 보증금의 규모나, 어, 기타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어, 이것은, 어, 실제 전세권이라고 보긴 힘들다. 어, 점유는 소유자 가족이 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입세대 열람 결과 소유자 가족이 되어 있는 걸로 있습니다. 자, 그럼 명도는 소유권자, 아, 소유자 세대를 대상으로 한다 보고, 자, 이 사람들을 명도하기 위해서는 일에서 약 삼 개월 정도 시간은 소요될 겁니다. 그들도 이사를 가야 되기 때문에 집을 찾고 비워주는 그 시간은 일에서 이 개월 정도 필요할 겁니다. 자, 강제집행을 한다면 약 삼백에서 오십에서 사백 정도. 그렇다면 한 삼백 정도, 이 금액 이하에서 협의해서 내보내는 게 최선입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소유자 세대를 명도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정도를 낙찰가에 반영한다. 자, 이렇게 보시고 다음 시간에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시간 <clears throat> 동평행대 물건, 예. <clears throat> 뭐 제법 있었습니다. 아, 제 예상을 얻고 좀 별로 물건이 없을 줄 알았는데 물건이 제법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동평행대, 아, 동평행대 아니네요. 자, 다른 거하고 섞여 있습니다. 지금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면적이죠. 자, 삼억 팔천 호가하고 있고, 자, 그리고 사억, 예, 삼억 팔천은 저층입니다. 저층. 그리고 약간 중층 가니까 사억 호가고요. 그리고 십이 층. 자, 요 비슷한 층은 사억 이천 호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금 경매 나온 게 백오 동인데 라인이 좋은 라인입니다. 남향이고, 예, 조망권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은 되지 않을까. 자, 근데 실거래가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럼 실제는 어떠냐? 자, 동평행대 물건은 거래 내역이 없습니다. 자, 이것이 거래 가능 금액을 예측하기 굉장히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작년 거 보니까, 예, 삼억 오천, 팔백, 이게 되게 저렴했죠. 지금 보시면 가격이 되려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 아닌가. 아, 예. 그리고 거래 내역 없습니다. 지금 호가하고 있는 건, 자, 요 물건은 사억 이천. 자, 이 굉장히 특수한, 예, 특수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다른 지역은 떨어지기도 하는데, 자, 그렇다면 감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실제로 매도자들의 호가는 이 정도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자, 그러나 마지막 거래는 사억이었고, 예, 인근 여러 부동산 시장을 감안했을 때, 자, 약간의 한 오 퍼센트 정도 하락돼 있기 때문에, 자, 그것까지 감안해서 실제 돈이 오가면서 거래가 될 수 있는 가격은 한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자, 사억에서 약 사억 천오백. 예, 괜찮은 라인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인근에 낙찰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그래도, 자, 끌어와서, 끌어와서 예측할 수 있는 물건을 찾아보니까 이천십팔 년 팔월 팔일 연지자 이 차가 있었습니다. 전용 면적 삼십오 점, 삼십팔 점 오 평이었고 남향이고 일 층이었습니다. 자, 이거 이 차에 낙찰됐고 경쟁률은 삼 대 일이었습니다. 약간 대형 평수고, 어, 그리고 일 층임에도 불구하고 세 명은 들어오더라. 자, 그리고 인근에 있는 초반신 아파트 전용 면적 십팔 점 일 평. 예, 갖다 붙이기는 어려운 데이터지만 해보니까 그래도 이 대 일이다. 자, 수요가 있긴 있지만 굉장히 히-, 강한 힘을 가지고 있지 않다. 자, 이런 노후 아파트들은 힘이 없다. 자, 이런 신축 아파트는 어느 정도 힘이 살아있다. 자, 이렇게 비교는 됩니다. 자, 어쨌든 이거 예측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지역 반응에 대해서, 자, 이것을 분석해 보니까, 분석해 보니까, 하니까, 자, 데이터 낙찰가율이 구십이 점 삼사 퍼센트. 자, 하한가 사억 적용하니까 삼억 칠천사백삼십칠만 원.
자, 저는 이 가격에 더 가까울 거라고 봅니다. 자, 이거 상한가. 자, 이거 적용하니까 삼억 삼천팔백 정도. 즉 삼억 팔천팔백. 자, 삼억 팔천 후반대죠. 자, 경우에 따라서는, 경우에 따라서는 매물이 없다면 삼억 구천 초. 자, 이것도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경쟁률이 얼마냐에 따라서, 자, 삼억 팔천대나 또는 삼억 구천 초반대. 저는 그냥 이 가격이 합리적이라고 봅니다. 삼억 팔천 후반대입니다. 후반대 삼억 팔천구백 정도. 뭐 그렇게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중간 정도 가격 일단 적용해 가지고 계산해 보니까, 자, 이 정도 금액. 이사 비용 꼭 반영하셔야 됩니다. 이거 최소 삼백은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삼억 구천이백육십팔만 오천 원. 자, 이 정도 금액을 써야, 자, 이 정도 금액으로 정리가 되겠다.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신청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